신용 거래는 of one kind or another 하면요, 이런저런 종류의 이런저런 종류의 신용 거래는, 그러니까는 여러 가지의 신용 거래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have exist 끊어주세요. 존재해 왔습니다. 과거부터 지금도 존재하고 있어요. In all known human culture, 모두 알려진 모든 알려진 인간의 문화 안에서 존재해 왔습니다. 그 문제는 in previous era, 여기 네모 치세요. 지금 보면 현대가 아니라 이전의 시대에는 이렇게 하니까 과거 시대에서의 문제는 was not that, that 이하가 아니었습니다. 됐어? 자, no에 동그라미 치고요. no는요 had를 부정할 거야. 어느 누구도 had the idea, 생각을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지 않았다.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가 되겠지. 그래서요, not idea 하면요 그냥 몰랐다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몰랐거나 또는 알지 못했습니다. 뭐를 못했어? How to use it. 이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몰랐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야. 이해됐지? 지금 그러니까는 여기에 있는 no가요, 결국 had도 부정해줬지만 no도 부정해준다라는 걸 기억해두고 있어야 돼. 두 개 다 부정이라는 얘기야. 알겠지? 그러니까 그 생각을 가지고 있지도 않았고 몰랐고 그리고 사용하는 방법도 몰랐었습니다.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사용하는 방법을 몰랐던 게 아니야. 생각이 없었던 것도 아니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왜냐하면 지금요, 잘 봐봐. 이중 부정이 돼버린 게 보여요? 앞에 있는 not에 동그라미 쳐봐. 뒤에 있는 no에 동그라미 쳐봐. 그럼 결국 이중 부정이니까 사람들은 알고 있었었고 사용하는 방법도 알고 있었었고 그 생각도 가지고 있었었어. 이미 알고 있었었어. 근데 문제는 그 사람들이 알고나 모르는 게 아니었단 얘기야. 됐습니까? 자, 이번 문장 잘 해석해야 돼, 내용적으로. 잠깐만, 선생님 문제 내. 자, 삼 번 문장 볼게요. It was that인데요. 지금 여기에 그 problem 정도가 생략이 돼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이것은 that 이하였습니다. 근데 그 it이 가리키는 거는 문제로 봐도 되고요. 여기에다가 was와 that 사이에다가 the problem 집어넣어 봐봐. 그러면 it is that 강조 용법처럼 보이지, 그지? 그래, 안 그래? 그죠?
네.
강조 용법처럼 보여요. 강조 용법은 아니지만 그렇게 보여요. 그 문제는 was that, that 이하였습니다. That 이하가 문제였던 얘기야. 사람들은 거의 원하지 않았던 게 문제였습니다. 끊어주세요. To extend credit인데 extend credit 밑줄 긋고요. 같이 묶어주세요. 그러면은 extend credit 하게, credit 하게 되면은 신용 거래를 하다. 그러니까는 많은 신용 거래들을 하기를 원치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 because 밑에다가 이렇게 적으세요. 원인 분석. 지금 방금 니네들이 해석한 문장에 대한 원인 분석이야. 왜 사람들이 extend credit 신용 거래를 하고 싶지 않았는지에 대한 원인이 뭐냐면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끊어주세요.
미래가 would be better, 더 좋아질 거야. The present, 현재보다 미래가 더 좋아질 거야라고 믿지 않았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삼 번 문장에 별표 치세요. 이 문장이 주제문이고요. 옆에다 한글로 적어. 뭐라고 적어? 신용, 과거 사람들이 신용 거래를 원하지 않았던 이유. 과거의 사람들이 신용 거래를 원하지 않았던 이유는 그들이 미래가 현재보다도 더 좋아질 거라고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됐죠? 자, 사 번 문장부터 볼게요. 그들은, 과거의 사람들은 되겠죠. 일반적으로 believed, 믿었습니다. 시간은 뭐 할 거고?
지나가.
지나갔다야 아니면 지나간 시간이야?
지나가.
아, 앞에 있는 time을 꾸며주는 형용사예요. 지나간 시간은 had been better, 더 좋았어. Than their own time. 그들의 자신만의 시간들보다도 과거의 시간이 더 좋았어. 그럼 과거가 훨씬 더 좋았다는 얘기야. 그리고 자, that에 일 번 치고요. and 세모 치고 뒤에 있는 that에 이 번 치고요. 요거 이렇게 문법 문제가 나온 학교가 있어서 한번 가르쳐 줄게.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지금 that을 앞에 있는 that이 있고 뒤에 있는 that, and 뒤에 that이 있지. 그럼 결국 이 and는 believe that을 두 개를 묶어주고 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치? 앞에 있는 that은요 생략이 가능해. 많이 봤잖아. that 이하를 생략해서 that 뒤에 이제 생략된 거 많이 봤는데 and 뒤에 있는 that은요 생략할 수가 없어요. 이건 생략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that은 꼭 있어야 돼. 만약에 여기에 앞에도 that이 없고 뒤에도 that이 없으면 틀린 문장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들은 일반적으로 믿었습니다. 지나간 시간은 그들 자신만의 시간이니까 현재가 되겠지. 뒤에 있는 건 현재가 되는 거야. own time은 현재가 되는 거야. 그들 자신만의 시간, 현재보다 훨씬 더 좋았어. 그리고 미래는 더 나빠질 거야 라고 믿었습니다. 대체로 믿었어요. 됐지? 그러면 결국 삼 번 문장에서 했던 얘기를 지금 사 번 문장에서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 됐습니까? 자, to put, put 동그라미 치세요. That 동그라미 쳐. 아니, that이래. in에 동그라미 쳐. 자, put A in B야. 결국 put은요, in인 거야. 그것을 위에 있는 내용을 삼 번, 사 번에서 했던 얘기가 바로 that이야. 그 that은요, 윗문장이라고 적으세요. 윗문장. 보통 that이 가리키는 건요, 윗문장을 얘기하는 거야. 이 윗문장에 있는 내용들을 in economic terms, 경제적인 용어로다가 바꾸면, 경제적인 용어로 바꿔서 얘기하면 they, 그들은 믿은 겁니다. 끊어주세요. 그 total amount, 전체의 양은 of wealth, 부의 전체의 양은 was limited, 제한되어져 있습니다. 라고 믿었습니다. 현정이가 똑바로 앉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잠깐 했어요. 사람들은 therefore, 그러므로 consider, 생각했습니다. 과거의 사람들은 이것을 bad betting. 자, 이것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요. 적으세요. credit.
Credit. 그러니까는 신용 거래를 나쁜 bet, 뭐라고 했어? 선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Bet 하면요, 이제 뭐 베팅하다 해서 돈을 걸다라는 표현이야. 나쁜 거래라고 생각을 했어요. To 뭐 하는 것은? 추정하는 것은. 됐지? 자, 육 번 문장의 별표. 이거 서술형이라고 적으세요. 서술형. 왜 서술형이냐면, 자, 선생님이 얘기했지. 기억날 거야. 잠깐만. 자, 그럼 다시 설명해 줄게요. 사람들은 그러므로 생각했습니다. 이것을 나쁜 거래라고 생각했어. 뭐를 나쁜 거래라고? To assume, 생각하는 것을. 그래서 it은요, 가짜 목적어가 되는 거고 to assume이 진짜 목적어가 되는 거야. 이게 오형식 구조에서 나타날 때 to부정사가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가짜 목적어 it을 놓은 거고 진짜 목적어를요, 뒤로 뺀 거야. 됐습니까? 그럼 생각할게. 그래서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이것을 나쁜 거래라고 생각했어. To assume, 생각하는 것을요. That, 뭐를 생각하는 것은? 그들이 would be producing, 제공하고 있어. 더 많은 부를. ten years, 십 년. Down the line은 뭐라 그랬어? Down the line. 지난 후에. 그러니까는 십 년이 지난 뒤에 더 많은 부를 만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나쁜 거래라고 생각했어. 지금이 더 좋은 거지. 미래 더 좋을 거라는 보장도 없고 더 나빠질 건데 왜 그렇게 생각해? 칠 번 문장 할게요. 비즈니스, 사업은 look like, 뭐뭐처럼 보였습니다. 뭐뭐처럼 보였어?
제로섬.
제로섬 게임처럼 보였어. 자, 제로섬 게임이 뭐라 그랬어?
한정된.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싸우다 보니까는 결국 부가 한쪽으로 쏠릴 수 있다는 얘기지.
네.
그치? 어느 누구도 부자가 되지 않고 한 사람만 되는 거지.
네.
만약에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이 C라는 사람이 세 명 있었는데 A가 부자가 되면 결국 누구 거 뺏은 거야? B, C가 같이 발전한 거야? B, C 게 뺏긴 거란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물론 the profit, 그 이득은 one particular, 어떤 특정한 빵집의 이득이 아마도 올라갈 겁니다. 하지만 오직 the expense, 자, expense는 비용 적으세요. 비용이라는 뜻도 있지만 함축적인 의미로다가 선생님이 희생도 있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희생의 의미로 쓰인 거예요. 그 빵집의 희생이 있었던 겁니다. 뭐에 의해서만? 옆집에, next door. 옆집의 빵집의 희생에 의해서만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제로섬 게임이야. The King England, 영국의 왕은요, 아마도 enrich, 부유하게 되었어요. 그 자신이. 하지만 오직 뭐에 의해서? by 동그라미 ing 정도의 강탈함으로써 프랑스의 왕 거를 뺏어서만.
박탈에.
그러니까 그냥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프랑스 왕 거를 뺏어서 해야지만 부자가 된다고 생각했던 거야. You could cut, 끊어주세요. 넌 자를 수 있습니다. 파이를요. In many different way. 다양한 방법들로 자를 수 있어. 하지만 이것은 결코 got at bigger. 더 커질 수 있다, 더 커질 수 없다. 더 커질 수 없다라는 얘기. 알겠지? 됐어요. 삼십사 번. 자, 위에다 적으세요. 삼십사 번 위에다가 부의 총량이 제한되어져 있다라는 과거 사람들의 믿음. 부의 총량이 제한되어 있다라는 과거 사람들의 믿음. 땡땡. 신용거래를 싫어했던 이유. 신용거래를 원치 않았던 이유. 됐죠? 자, 형광펜 들고요. 자, 문제가 나올 수 있는 것들이 조금 보였어요. 일단 일곱 개 이상의 문장에서는 어디에서나 뭐가 들어갈 때 있다 했어?
기억나지?
끼워넣기 문제가 들어갈 수 있다 그랬지, 그지?
아,
자, 선생님이 볼 때는요. 자, 그러므로 육 번 문장에 그러므로 밑줄 그어보세요. 이 그러므로 때문에 사람들은 나쁜 거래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삼, 사, 오 번에서 나왔기 때문에 우린 그렇게 봐야 되고 칠 번 문장에서 business look 이렇게 나왔으니까는 전혀 다른 문장이 생겨버리지, 그지? 그러니까는 몇 번 문장이 딱 좋아요? 육 번 문장이 끼워넣기 문제로 딱 좋습니다. 지금 people therefore 왜 나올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도 니네들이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됐습니까? 됐어요? 음. 삼, 사 번 묶어주고 오, 육 번 묶어주고 칠, 팔, 구 번 묶어주고요. 음. 에이비씨 문제로 보면 이 정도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끼워넣기 문제 딱 좋고요. 자, 그리고 제 빈칸 추론 문제로 이게 나왔었어요. 그러니까는 마지막 문장 구 번 문장에 it never got any bigger, 이게 니네들 원래 문제야. 원래 문제였었는데 이 이거랑 똑같은 게 뭐냐면 제로섬 게임도 괜찮고요. 그리고 그 지금 오 번 문장에서 제로섬 게임 결국 커지지 않았다. 위에 오 번 문장에서 total amount가 뭐에 대해 있으니까 제한되어져 있으니까 limited. 그래서 limited만 빠져도 되고요. The total amount of wealth was limited 이 부분이 그냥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 무슨 말인지 됐습니까? 됐어요? 자, 그리고 육 번 문장에 한 번 더 갈게. 육 번 문장에 서술형 문제 나오면 왜 문제 나오는 거라 그랬어? 서술형 문제로 나오면 왜? 가목 진목이 나왔기 때문에. 뭐가 나왔다 그래?
가오.
가목 진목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넘어가시고요. 자, 삼십오 번 갈게요. 단어부터 보자.
살을 빼야겠어.
자, 갈게요. 삼십오 번.
왜 저래?
자, we when were, 우리가 어렸을 때, 유아기였을 때. We, 우리는 아, tune in이에요. Turn in이 아니죠. Tune in하면 맞추다야. To는요, 어디 어디에가 되겠지. 그러니까 어디 어디에 우리는 맞춰졌습니다. 맞춰진 거야. 신호에 맞춰졌습니다. From 어디로부터의 신호야? 우리의 몸으로부터의 신호에 맞춰졌는데 that부터 가로 열어. 그럼 봐봐. 우리에게 말해주는인데 우리에게 말해 자, that부터 가로 열었죠? Us까지 가로 닫고요. 앞에 있는 누구 꾸며주는 거야? 시그널 꾸며주는 거예요. 시그널 멀리서 꾸며주고 있고요. 언제 먹어야 될지 그리고 언제 멈춰야 될지를 우리에게 말해주는 몸으로부터의 신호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됐어요? 음, 맞춘 거야, 맞춰진 거야? be 피피로 쓰였다는 거 기억해 두고요. 됐지? 이렇게요. We had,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We had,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Instinctive, 본능적인 awareness, 깨달음을 가지고 있습니다인데 이게 have랑 awareness, 그래서요 이게 지각하는 명사들이 있죠. 아이디어라든지 이런 awareness 같은 단어랑 have랑 연결되면은 알았다 몰랐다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 그래서 우리는 본능적인 깨달음이 있습니다. 본능적인 뭐가 있습니다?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됐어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어떤 종류의 음식을 and 세모 치고요. 그리고 얼마나 많은 음식을 끊어주세요. 어떤 음식을 얼마나 많은 음식을 우리 몸이 need 필요로 하는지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본능적으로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As 동그라미 치고요. Grow 동그라미 치고요. 갈게요. As 동그라미 치고요. Grow 동그라미 치고요. 그러니까 as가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항상 그 뒤에 나오는 동사랑 의미를 맞춰가야 돼. 그래서 우리가 자람에 따라서 성장하면서 끊어주세요. 이러한 내부의 지혜는, 자, 이러한 내부의 지혜 밑줄 그어봐. 이러한 내부의 지혜는 뭐냐면 우리가 어떤 음식을 어떻게 얼마나 많이 먹고 또는 본능적인 깨달음이 있지, 이런 것들에 대한 본능적인 아름 깨달음, 그리고 우리가 언제 먹고 뭐 멈춰야 되는 그런 본능적인 것들의 것들을 지금 내부의 wisdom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알겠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옛날에는 그냥 내부의 위지하면 wisdom 하면은 그냥 알아들을 수 있었는데 요즘에 시험의 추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글쓴이의 밑에 있는 그 wisdom 같은 그 함축적인 의미를 물어보는 문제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한 문제가. 그래서 이제 보면서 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자라면서 이러한 내부의 지혜는 become lost, 잃게 됩니다. 끊어주세요. be 피피예요. 잃어버려요. In 동그라미 치고 I, 어, in 어디에서 잃어버려요? A host of 한 번에 가자. A host of 하면요 많은이란 표현이에요. 많은. Bewildering 하게 되면은 갈피를 못 잡느냐, 길을 잃으리란 표현이야. 이런 갈피를 못 잡는 이런 길을 잃은 내부의 목소리 안에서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 이런 본능을 잃어버리게 돼. That부터 가로 열고요. 그것은 told 우리에게 말해줘. 우리가 먹어야만 한다라고, 어떻게 먹어야만 하는지, 어떻게 우리가 먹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그런 외부의 많은 목소리에 길을 잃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요. 그러니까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지, 얼마나 많이 먹어야 되지라는 몸의 본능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먹어야 어떻게 먹어야 되지? 라는 본능, 그 외부의 목소리를 따라가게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We receive, 우리는 받습니다. 끊어주세요. 우리는 주어 동사죠. 끊어줘. 뭐를 받아? 메시지를 받는데 어떤 메시지? 갈등하는 메시지. 상충하는 메시지. From our parents, 우리의 부모님으로부터 또는 우리의 동료들부터 그리고 과학적인 연구로부터의 이런 상충하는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이러한 메시지들은 create, 만들어냅니다. Confusion, 혼란을 만들어내. 소망의 혼란을 만들어내고요. Impulse, 충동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aversion, 반감을 만들어냅니다. That부터 가로 열고요. 어떤 반감? 우리를 만드는 반감인데 unable, 할 수 없게 만들어요. To just eat, to eat이죠. 그냥 먹는 것을 할 수 없게 만들어요. And 그리고 어떻게? 먹게 하는데 충분히 enough, 충분히 먹도록 하는 것을 불가능하도록 하는 반감, 충동, 그런 소망의 혼란을 만들어냅니다. If 만약에 우리가 return to, 자, 여섯 개 문장으로 되어 있네요. We, we are to, are to에 네모 치세요. 지금 니네들이 해석할 때 이렇게 선생님 하나 가르쳐 줄게. 비동사 다음에 to가 나오면 보통 보어로 해석해서요. 것으로 해석하는 거야. 그럼 돌아오는 것, return, 되돌리는 것 이렇게 보통 해석하는데 지금 그렇게 해석이 되면 의미가 되니 안 되니? 안 통하지?
네.
그러면 이거는 이제부터 be to 용법이 되는 거야. 안 되면 be to 용법이 돼요. Be to 용법은요. 적으세요. 예정, 가능, 의무, 의무, 그리고 운명, 의도. 이렇게 다섯 가지 뜻이 있는데 예정, 가능, 의무, 운명, 의도인데 선생님은 예정, 가능, 의무만 그냥 외우라 그래요. 자, 다시 비동사 다음에 to가 이렇게 나왔을 때 것으로 해석이 안 되네. 그러면은 이거를 조동사로 보는 거야. are to를 뭐로 보자고? 조동사로 봐서요. 예정, 가능, 의무. 다시 얘기하면 will이나 can이나 must로 해석하면 돼. will로 한번 해석해 볼게. 만약에 우리가 will return, 돌, 되돌릴 거라면 끊어주세요. To a healthy, 건강하고 균형 잡힌 관계, with food, 음식과의 균형 잡힌 관계로의 관계로 되돌리고 싶다면, 되돌릴 거라면, 되돌릴 수 있다면, 되돌려야 한다면 이런 식으로 예정, 가능, 의무 세 가지 버전으로 해석해주면 웬만하면 맞아 떨어져요. 됐지?
네.
It is essential, 필수적입니다. 끊어주세요. essential이 들어간 문장이고요. it은 가짜 주어가 되는 거고 that 이하는 진짜 주어가 될 거고요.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 문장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essential이 이렇게 비동사 뒤에 나와서 단독적으로 쓰이잖아요. important 기능이 생겨요. 주제문이 돼버립니다. We learn, 우리는 배워, 배워야만 합니다. 됐습니까?
네.
To turn our, 뭐 하는 거야? 깨달음을 turn 어떻게 하는 거야? 되돌리는 거야. 어디 쪽으로? 내부로.
Turn 동그라미 있죠. Turn 그냥 안 쓰여. Inward랑 같이 쓰인 거야. 내부로다가 우리의 깨달음을 돌려야 됩니다. 그럼 내부는 결국 뭘 얘기하는 거야? 우리의 본능으로 가라는 얘기지. And 세모 치고요. 그리고 뭐 하는 것을? Learn to turn의 일 번 치고요. Learn to hear의 이 번이 된 거야. To hear. 또 배워야 될 게 또 나온 거지. To hear. 듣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다시. What은 뭐니? 것이지? 우리의 몸이 항상 우리에게 말하는 것을 다시 듣는 것을 배우고 깨달음을 되돌리 그 깨달음을 내부 쪽으로 돌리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됐습니까? 됐어요? 일단 그러면은 이건 뭐냐면 우리의 건강, 그러니까 식습관의 외부의 목소리들, 부모님, 친구들, 그리고 다른 연구에 의해서 길을 잃게 된 우리의 내부의 메시지들을 되돌리고 그리고 우리 몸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을 계속해서 들어야 된다는 얘기하고 있는 거지. 주제문 적자, 주제문. 여기 주제문이 조금 다, 선생님하고 달라요. 음. 적을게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음식과의 관계 개선. 건강하고 균형 잡힌 음식과의 관계 개선. 땡땡.
음식이 뭐예요?
음식과의 관계 개선. 땡땡. 내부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기. 잃어버린 걸 다시 찾으면 되겠네요. 형광펜 들고요.
그럼 외부 목소리 듣지 말고 내부 목소리.
그렇지. 자, what tune에 밑줄세요. What tune in. 비피피로 쓰이는 거 기억해 두고요. Tune in은 맞추다고요. 자, 그 일 번 문장에 that told us가 결국 누구 꾸며주고 있었어? 시그널. 자, 이 번 문장에 what food and what how much food our body needed까지. 의주동입니다. Food까지가 의문사고요. Our body가 주어, need가 동사인데 이렇게 긴 문장에 의문사가 나오는 경우는 서술형 문제로다가 내기가 조금 편할 수 있고요. 됐습니까? 됐어요? 자, 삼 번 문장에 inner wisdom의 밑줄. Inner wisdom은 뭘 얘기하는 거야? 우리 몸이 본능적으로 어떤 음식을 얼마나 많이 먹어야 될지 가르쳐주는 거라 그랬지? 그걸 우리가 잃어버린 거잖아. 그래, 안 그래? 됐죠? 음, 단어는 됐고요. 사 번 문장에 conflicting의 ing 동그라미. 갈등하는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지만 위에 있는 개념과 아래에 있는 개념이 상충하는 이전으로 쓰였어요. 반대되는 메시지 이런 식으로 쓴 거예요. 음, 오 번 문장에서요. 오 번 문장에서는 confusion에 밑줄 그으세요. 소망의 혼란, impulse 됐고요. That have made us unable to eat 됐고요.
자, that부터 밑, 자, 아니다. unable부터 밑줄 그을게. Unable to just eat, unable eat to just enough. Just의 위치를 잘 봐봐. 단지 먹고, 먹는데 충분히, 단지 충분히 먹고. 지금 just가 의미를 살짝살짝 지금 바꾸고 있는 걸 그 느낌을 잘 알아야 되고요. 육 번 문장에서는요, be to 용법 잘 해석해야 돼. 예정, 가능, 의무 셋 중에 하나 해석해라. 운명, 의도까지 있는데 그 중에서 예정, 가능, 의무 세 개로 웬만하면 다 돼요. 선생님이 이 세 가지라서 안 된 적이 거의 없었어요. 자, 선생님이 주제문 어디 나타난다 그랬어? 육 번 문장이라 그랬지. 선생님이 준 프린트물에서는요, 여기에서는 삼 번 문장을 주제문이라고 했거든. 근데 선생님이 볼 때는요, 주제문이 육 번 문장이에요. 삼 번 문장은 아닌 것 같아요. 주제문이. Essential 보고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지금 그, 그 해결책을 예- 문제점이 나왔으면 육 번에서 지금 해결책이 나오고 있는 거야. 됐지? 오케이, 됐어요.
끝.